이번 무슨 색? <gasps> 어머. <gasps> 헐. 뭐야, 뭐야. 대박. 와. 여러분, 노란색이래요. 어? 에? 왜 또 깨져? 아니, 저기요? 아니, 저기요? 에? <gasps> 어? 뭐야? 여러분, 지금 제가 조작 안 하고 있어요? <gasps> 아니. 저 뱀장어야? 뭐야? 흐이! 이건 내가 조작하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, 아, 뭔가 무서운데? <gasps> 두 개로 나눠줬어. 세상에. 뱀장어 맞네. 와, 징그러! 와! 뭐야 저게! 와! 너무나 징그러운 거 아니냐고. 뭐지? 아니, 저기요? 어두워요. 아, 됐다. 불이 켜지네. 그 검은색 애는 어디 간 거야?
슝. <gasps> 이뻐, 이뻐, 이뻐. 눈정하다, 눈정아. 근데 잘 안 보여. 느낌대로 가는 중. <laughs> 길이 잘 안 보여. 어머. 어머, 깜짝이야! <laughs> 놀랬어. 아, 진짜 놀랬다. 아, 내 심장. 아, 심장 아파. 아, 심장 아파. 와, 진짜 놀랬어. 여러분 괜찮아요? 나 소리 너무 크게 질렀는데? 아유, 심장아. <laughs> 여러분 괜찮아요? 귀 괜찮아? 거북이 최고! 거북이다, 거북이. 괜찮아요? 재밌어요? 다행이다. 귀 괜찮죠, 다들? 나 소리 엄청 크게 질렀는데? 아, 거북이 최고, 거북이 최고. 와, <laughs> 게임하면서 이렇게 놀란 거 오랜만이다. 아우, 세상에. 어디로 가야 되니? 여기가 어디야? 아, 나 진짜 놀랐어. 심장이 아직도 아파. 아, <laughs> 미치겠다. 아, 여러분 미안해요.
어? 여기 거긴데? 어? 심장이 아직도 쿵쾅쿵쾅거려. 어? 불 켜졌다. 불 꺼졌다. 아, <laughs> 아, 참. 아니, 힐링 게임 하다가 이렇게 놀라는 게 뭔 말이야. 이게 무슨 일이야. 이게. 절로, 절로. 여기 아니야? 저긴가? 아, 위로. 오케이. 아우, 좀 괜찮네, 이제. 도착을 했는데. 아니야, 어, 이, 아, 음.
위로 위로 위로. 클립을 따놨어? <laughs> 짠. 역시 이뻐. 위로 계속 가야 되나? 그러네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여러분 또 놀릴 게 하나 생겼겠는데? 오, 좋아. 좋아요. 그러면? 아니지. 밑으로 가야 하나? 여기 아니고. 아이, 참 길 복잡하게 해놨네. 여기가 아니잖아. 아이, 참. 반대쪽인가 보다. <clears throat> 이제 맵이 점점 넓어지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여기 아닌데. 어딘지 아시는 분? 어디로 가야 될까요? 몰라요? 알았어요. 내가 길을 찾아볼게요. 뭐 어떻게든 가면 길이 하나 정도는 있겠지. 아, 찾았어요. <laughs> 아, 리아 혼자서도 잘 찾아요. <laughs> 감각적으로. 맞네. 여기 하나 뭐 생겼다.
뭔가 있어. 어? 에? 왜? 아! 어머나! <gasps> 세상에. 계단이 있었네? 여기는 건물들이 죄다 투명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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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아, 저기로 가야겠구나. 아, 진짜 이쁘다. 어떻게 이렇게 그래픽을. 와. 노랑나비. <gasps> 우와, 우와. 우와. 진짜 쩐당. 대박이야. 우와. 오. 짠. 아주 좋아요. 저 나비가. 여기가 아닌가? 저긴가? 근데, 안 보여. 다시 해야 되나? 엄마 아니야. 어디까지 떨어져? 어디까지 떨어져? 아? 아, 뭔가 있네? 아, 그렇구만. 짠. 짠. 우와. 아! 응? <laughs> 내가 지금 이걸 먹으려고 여기 온 거야? 에? 그런 거야? 그런 거야? 말을 좀 해볼래?
참. 내가 이거 때문에 왔다 이거야? 그렇단 말이야? 아이고, 씨. 아우, 맵이 왜 이렇게 넓어? 어디로 가야 되니? 저기로 가야겠다. 아우, 맵이 엄청 넓어요, 여러분. 내가 여기 어딘지를 모르겠어. 좋아요. 여러분은 그냥 배경 즐기고 브금 듣고 해요. <laughs> 어려운 건 내가 할게. 여러분들은 그냥 재밌게 봐. 저기 새가 더 있고요. 좋아. 뛰는 게 이렇게 느려. 왜 이렇게. 브금 봐. 짠, 짠. 뭔가 위에 도착했어요. 그러면 왼쪽부터 가봅시다, 우리. 오, 아우, 예뻐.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.
여기 깨트릴 수가 있어요. 됐다. 저기 올라가 봅시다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짠. 짠. 저기도 나비 있다. 아, 못 가게 막아놨네. 근데 어쩜 이렇게 이쁘냐? 아, 진짜 너무 예뻐. 아이고, 아이고. 아니야. 2단 점프. 그렇지. 아휴. 아니야. <laughs> 어? 아, 괜찮아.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날아라. 어? 에? 에? 뭐야 이게? 세상에 거꾸로 됐어요, 여러분. 아, 멀미 나는 거 아니야? 저기 나비가 있는데 저기로 가봅시다. 어지러워. 짠. 아, 이렇게 반대로 돌 수 있고요. 짠. 어? 응. 엥? 이거 아까 거기 아니야? <laughs> 아까 이거 거기 아닌가? 아니네? 먹었다. 아니, 내가 있잖아. 저 히든을 안 먹으려 해도 어느 순간 눈에 보여서 먹게 돼.
짠. 좋아요. 아, 다 비슷해 보여, 진짜로. 아니야. 약간 어질어질하다, 여기는. 어잉? 여기는 어질어질해. 아니, 아니, 아니. 침착해. 할 수 있어. 응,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어. 됐어, 됐어. 이렇게. 여기 아까 거기가 아닌가 봐요. 진짜. 아, 예뻐. 아우, 너무 예뻐. 어? 혹시 저 올라갈 수가 있네. 그네, 그러네. 그러네. 올라가고 하고 내려가지 못하고. 오케이. 좋아요. 걱정 마요, 여러분. <laughs> 걱정 마요, 여러분. 내가 알아서 해볼게. <laughs> 지금 하나 먹었죠? 저 두 개 필요했었나? 그러네. 그 오른쪽으로 한번 가봅시다, 여러분. 오른쪽으로 가봅시다. 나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제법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느낌적인 느낌으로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 세상에. 어? 뭔가 얻었어. 여긴 못 가. 그렇다는 거는? 그렇다는 거는? 아, 짧았어. 그렇지. 짠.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너무 예뻐. <gasps> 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갈 수 있어. 응. 갈 수 있어요.
짠! 반대로. 아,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어디로 가야 되지? 저기는 막혀있고요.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저기, 뭔가 있어. 내려왔어요. 그냥, <laughs> 그냥, <laughs> 내 손이 가는 대로 가는 것 같긴 한데, 짠! 좋아요. 짠. 잠깐만. 됐어요. 됐어. 됐어, 됐어. 아슬아슬했어. 잠깐만, 잠깐만. 됐다. 여기 뭔가 있다. 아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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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. <laughs> 아, 절로 가야 되겠구나. 오케이. 알겠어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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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, 아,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참. 나 할 수 있어, 여러분. 짠. 됐다. 먹었어요. 2개 완료. 짠. 오. 됐다.